안녕하세요. 꼼지꼼지에서 바위솔을 재배하고 있는 꼼지꼼지 바위솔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바위솔을 좀 소개해 드려 보려고요. 다 아시다시피 좀바위솔은 정말 여름을 잘 견뎌요. 여름 내내 땡볕에 두고 물만 주면 이렇게 잘 살아있답니다. 물을 안 줘도 살겠지만 저는 이 바위솔은 물을 줬어요. 왜냐면 눈향이 같이 심어져 있잖아요. 그런데 땡볕에 두기에 눈향이 갈 것 같아서 다른 식물들 물 줄 때마다 거의 매일 아침 물을 줬답니다. 잘 살아있죠? 색감도 이쁘게 물들고 곧 꽃이 피려고 합니다. 그 와중에 눈향도 너무 잘 자랐어요. 그죠? 예, 곧 가지를 쳐줘야 되는데 아까워서 못 치고 이러고 있답니다. 아마도 조만간 여기는 눈향밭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그 좀바위솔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서 이렇게 화분만 보였는데 조금 넓은 곳에 제가 재배하고 있는 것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 화면 이동할게요. 여기는 제가 좀바위솔을 재배하고 있는 작은 반원으로 된 동산입니다. 지름은 2m 정도 되고요. 여러가지 좀바위솔을 심어놨어요. 작년 가을에 바위솔이 다 동화를 틀고 나서 그때 조성을 하고 바위솔을 심었는데요. 여기 보면 띄엄띄엄한 부분도 있고 촘촘하게 많이 나 있는 부분도 있어요. 저희 집에 모과나무가 엄청 큰 게 있었는데 그 나무를 베는 과정에서 모과나무 그 큰 둥치들이 여기를 한번 휩쓸어 버리는 바람에 바위솔이 많이 도망가고 섞이고 막 그랬어요. 오늘 아침에 제가 자세히 보니까 좀바위솔도 여러 종류가 있겠지만 그게 색감으로 구분이 상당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좀바위솔을 분리해서 심어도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한여름에는 사실 손대기가 겁이 나요. 물론 좀바위솔은 웬만해서는 한여름에도 다 옮겨도 잘 사는 편이더라고요. 그런데 너무 어린 것은 무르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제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나고 하면 좀바위솔 색깔별로 지역별로 분리해서 심어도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색감 구분이 확실히 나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왼쪽에 초록초록한 거하고 오른쪽 바위솔하고 색감이 다르죠.
네. 또 그 다음에 있는 만홍 종류하고도 색감이 다르고요. 여러 가지 색감이 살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좀바위솔 분리해서 심어도 좋은 때가 됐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 바위솔을 심을 때 중간중간 이렇게 제가 이끼를 덮어 놓은 것도 있고 이렇게 볼록볼록 나온 것도 있고 그냥 맨 돌들도 있어요. 이 돌을 놓은 이유는 제가 예전에 큰 동산을 만들어서 바위솔을 심다 보니까 바위솔에도 손이 많이 가잖아요. 잡초도 매야 되고 오늘처럼 이렇게 분식도 시켜야 되고 합식도 시켜야 되고 그럴 때 이렇게 중간중간 돌이 있어야 이 돌을 밟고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넓은 화단을 조성하시는 분들 꼭 디딤석을 놔서 일을 할 때 밟고 일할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있으면 일하기에 상당히 편해요. 근데 디딤석이 없으면 식물들을 밟을까봐 위험한 상태에서 일을 하게 되거든요. 편안하게 일할 수 있도록 디딤석은 꼭 놓으시기 바라고요. 색깔 다르죠? 바위솔이 다 요즘 이제 다 깨어나서 자라서 색깔이 정확하게 보이는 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바위솔 합식과 분식을 하기에 좋은 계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좀바위솔도 종류가 많고요. 물론 연화바위솔도 지역에 따라서 종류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키워보는데 이거 화분 작업하고 나서 모과나무 넘어지는 바람에 이런 표들이 다 도망갔어요. 막 섞인 것을 대충 심어서 살려서 봄에 조금 보고, 그래도 봄에는 덜 깨어나니까 색감 구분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새는 이제 색감에 따라서 각 지역에 맞게 구분해서 심기에 좋은 계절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바위솔들은 다 동화가 틀고 난 상태의 바위솔들을 사다 심었어요. 그런데 봄에 깨어나서 지금 이제 상당히 잘 자라서 올 여름은 이제 이렇게 바위솔을 볼 수 있습니다. 꽃이 올라오는 것도 있고요. 대부분은 겨울 동화 튼 것 중에서는 꽃이 안 올라오는 종류들이 아직은 많더라고요. 아마 이 아이들은 내년에 꽃을 피우겠죠. 그동안 잘 자라서 이렇게 자구도 많이 번식시켜 줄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된 것 하나하나 떼어서 심으면 또 다른 다 개체가 되니까요.
좀바위솔은 여름에 정말 비에도 잘 견디고 해서 우리들이 심을 가치가 있는 그런 바위솔이라 생각되고, 제가 이 바위솔 재배를 하면서 역시 우리 땅엔 우리 것이 최고다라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바위솔과 이끼 정말 잘 어울리죠. 군데군데 다른 종들의 이끼가 있는데 저 위에 초록초록한 저 이끼는 제가 구입해서 심은 그런 이끼고요. 그 외의 것은 다른 데서 따와서 심은 이끼도 있어요. 이끼의 종류도 정말 많더라고요. 기회가 되면 이끼도 공부를 해서 함께 알아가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이끼는 많이 다르죠. 길어요. 길이가 길고요. 그리고 제가 구입해서 심은 이끼들은 정말 겨울에도 초록초록해서 이 좀바위솔 사이에는 이끼가 꼭 필요하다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좀바위솔들은 겨울에 다 동화를 털어버리고 마사돌만 남아있으니까 남들이 보기에는 뭐 웬 이런 휑한 화단이나 라고 하겠는데, 중간중간 이렇게 이끼를 심은 돌을 얹어 놓거나 이끼를 심어두면 한겨울에도 이 화단이 심심하지 않을 것 같아서 저는 군데군데 이끼를 이렇게 놔보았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네, 우리 좀바위솔 여름도 잘 견디고 개체도 아주 많이 늘려주고 겨울도 잘 견딥니다. 그리고 그 사이사이로 디딤석 놓으면 일하시기에 되게 좋으시고요. 이렇게 이끼도 중간중간 얹어두면 겨울에 동화 틀고 바위솔이 다 말라버렸을 때 휑하지 않아서 좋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냥 두서없이 제가 키우는 바위솔들 경험을 이야기해봤고요. 군데군데 간 것도 있어요. 이 아이들은 뭐가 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새로 이 살아있는 좀바위솔들이 이렇게 가지를 많이 쳐주니까 자구를 많이 생산했기 때문에 좀바위솔의 번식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아도 좋을 것 같아요. 색깔 구분 확연히 나시죠? 네, 이름표도 다 섞였고요. 정말 엉망진창이 된 화단이었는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넓은 공간이 없더라도 저처럼 쪽화단이라도 이렇게 좀바위솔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원 모양이고요. 제가 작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반원 모양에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 아침 제가 보여드린 것은 좀바위솔들이었습니다. 좀바위솔 예쁘죠, 그죠? 이쪽 옆에도 제가 좀바위솔을 상당히 식재를 해놨어요. 도입종 바위솔들이 가고 나면 그 자리를 전부 좀바위솔로 메워보려고 군데군데 많이 번식을 시켜 놓았답니다. 이걸로 나중에 도입종 바위솔들이 다 가더라도 충분히 이 공간을 메꿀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구가 많이 생겼거든요. 제가 들어놓은 좀바위솔 보험이었습니다. 이쁘죠? 이 아이들은 다 꽃이 피고 갈 거지요. 그렇지만 오늘 아침에도 그 사이사이에서 제가 자구를 많이 뜯어서 심었답니다. 좀바위솔 한번 키워보세요. 예쁘고 번식 잘하고 튼튼하고 멋진 바위솔이랍니다. 오늘 하루도 많이 덥겠어요. 여름 잘 나시고요. 또 제 방송에서 또 다른 방송에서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송합니다.